증시전략센터 삼 부를 시작합니다. 삼 부 아주 아주 친절한 종목 상담 시간에는 투자에 궁금증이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투자 종목부터 투자 성향까지 맞춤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많은 문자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문자가 들어와 있는지 박미라 아나운서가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아주 친절한 종목 상담의 박미라입니다. 셰익스피어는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나쁜 행동에 대해 우리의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괴물이지만 착한 행동에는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는 상냥한 천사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 줄로 요약해보자면 좋은 습관을 갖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평소 내가 하는 사소한 행동들이 결국 습관을 형성하는데요. 주식 투자할 때는 먼저 기업에 대해서 평가하고 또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저희 증시전략센터의 문을 똑똑 두드려주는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결국 좋은 습관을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습관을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먼저 첫 번째 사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이 종목을 삼만 이천구백 원에 이십 퍼센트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지인의 추천으로 금융주를 매수했는데 아직 수익 구간이지만 아무래도 지인의 추천으로 덜컥 매수를 하셔서 목표가와 향후 전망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십니다. 먼저 스스로 연구해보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이렇게 잘 모르실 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하나금융지주에 대해서 앞으로의 전망과 목표가 박양주 선임연구원님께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대림산업인데요. 이 종목을 십만 사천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 갖고 있는 분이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이분은 보통 중장기로 또 우량주를 위주로 투자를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대림산업을 예전에도 이십 퍼센트 매수하셨다가 손절 처리한 뒤에 아쉬움에 또다시 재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오 퍼센트만 매도하고 현대 미포조선에 재투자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대림산업, 과연 향후 전망은 어떠한지 박양주 선임연구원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밖에도 케이비금융과 삼성물산이 상담을, 상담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친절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종목 친절하게 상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 부 시간을 도와주실 전문가를 소개해 드립니다. 대신증권 투자전략부의 선임연구원님이시죠. 박양주 연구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제 먼저 들어온 종목들 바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금융지주가 들어와 있는데요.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하신 분의 의견을 좀 살펴보면요. 삼만 이천구백 원에 사셨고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지인의 추천으로 매수를 했는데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하시다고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잖아요. 함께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네, 뭐 최근에 어 먼저 은행 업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예.
은행 업종 같은 경우는 여타 업종에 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상당히 미미한 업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업종별 순환매 차원에서도 은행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특히나 하나금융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벤트가 좀 있습니다. 뭐 뉴스에도 나왔지만 외환은행을 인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금융 입장에서는 외환은행에 대한 인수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은 상당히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외환은행까지 인수를 하게 되면 하나금융지주의 자산이 상당히, 어, 시중은행에 비해서 거의 일 위 업체 가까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주가에는 상당히 호재로 작용할 걸로 보이고요. 어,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뉴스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폭은 있지만 은행업종이 상대적으로 시장에 비해서는 많이 못 올랐다는 점을 좀 감안을 하시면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는 약 삼만, 지난번에 고점이었죠. 삼만 칠천 원 정도를 한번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원님, 외환은행 인수전에 뛰어들면서, 어, 회사 자체가 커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인수를 하게 되면 자금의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네.
유상증자 얘기도 들리던데요. 좀 부담스럽진 않은가요?
네. 일단 아마 그 시장에서 우려한 점은, 어, 방금 말씀하신 것도 있, 있고요.
예.
과연 얼마의 가격에 인수를 할 것인가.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얼마나 싼 가격에, 어, 인수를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론스타의 퍼주기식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금융 입장에서는, 어, 론스타에게 뭐 큰 이익이 돌아가지 하도록, 어, 돌아가지 하도록 않겠다라는 게 기본적인 입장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아마 하나금융 입장에서도 그 외환은행의 그 인수 가격이 시장에서 합리적인 가격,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에서 인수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인수에 따른 작은 부분에 대한 우려감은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림산업을 좀 살펴볼까요? 매수하신 분은, 어, 십만 사천오백 원에 사셨고요. 십오 퍼센트 정도를 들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전에 샀다가 손절을 했고 또 아쉬워서 다시 매수를 하셨다 이런 의견이셨고요. 미포조선, 현대미포조선을 눈여겨보고 있다고 대림산업에서 오 퍼센트만 빼서 이 종목을 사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의견이셨어요.
예. 네, 전반적으로 뭐 건설업도 상당히 은행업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익률은 좋지 않았는데요.
예.
아무래도 이제 피에프에 대한 우려가 주가 상승에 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리산업 같은 경우는 그 주택 건설 비중이 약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고요. 어, 나머지가 석유화학, 어, 플랜트라든가 플랜트 공사가 상당히 많은 매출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 나라 같은 경우가 해외 건설, 어, 해외 석유화학 플랜트 수주액이 사상 최고치를 달하고 있기 때문에, 어, 대림산업의 수주 금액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주 실적은 주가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차트상으로 보-, 보시더라도 상당히, 어, 지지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상당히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조정을 받더라도 지지선에서는 안정적인 지지를 나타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주가 상승 여력은, 어, 수주 금액을 생각해 봤을 때는 충분할 걸로 보고 있고요. 어, 말씀드린 뭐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선주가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어, 최근에 시장이 조정받으면서 상당히 같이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어느 조선 경기는 바닥을 찍은 걸로 보고 있고, 어, 신규 수주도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요. 어, 대림산업의 비중을 소폭 줄이고 현대미포조선으로 일부 가시는 것도 현재 가격대를 감안을 한다면 어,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연구원님, 이번에 상담을 해드릴 종목은 어, 케이비금융, 케이비국민은행 들어와 있는데요. 사오육사님께서 매수하신 가격이나 비중은 적지를 않으셨고 금융주의 전반적인 흐름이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은행업종이 상당히 시장 수익률 대비 언더퍼폼한 게 사실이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굳이 이제 케이비금융을 말씀을 드리면 앞서 하나금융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하나금융이 외환은행을 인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가장 큰 경쟁사로 떠오르는 건 케이비금융이겠죠. 그래서 케이비금융과 하나금융이 우리나라 그 은행의 일, 이 위를 다투는 그런 국면으로 어, 갈 가능성이 상, 상당히 높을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케이비금융이 좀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피에프에 다른 그 대손 충당금 부분이라든가 그런 손실을 쌓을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적 회복이 다소 좀 더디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을 뭐 생각을 해본다면 은행업종이 상당히 주가 수익률이 더뎠고 상당히 대부분의 은행업종의 주가가 바닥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생각하신다면 상당히 좋은 매수 기회일 걸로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은행업종에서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가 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어, 그런 측면에서는 뭐 기업은행이나 방금 말씀드린 뭐 하나금융 그 정도로 좀 압축을 하셔서 어, 종목을 선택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예, 금융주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공략을 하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삼성물산인데요. 삼성물산을 사신 분은 어, 오이팔 하나님이시고요. 육만 팔천이백 원에 사셨고 목표가 알고 싶습니다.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셨는데요. 박영주 연구원님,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이 참 부럽더라고요.
네,
최근 장에서.
그렇습니다.
예.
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변동성이 어, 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서도 좀 꾸준히 수익이 내신 분들은 상당히 어, 고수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어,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상당히 뭐 다 아시겠지만 우량한 회사 중에 하나고요. 마찬가지로 대림산업과 유사하게 해외 프로젝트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주 금액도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물산과 그 대림산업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좀 유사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그 피에프에 대한 우려는 다소 여타 건설사에 비해서 좀 작은 편이고요. 어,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번 주에 들어와서 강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에는 약간의 거래량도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주가 상승을 어, 일으키는 그런 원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어, 올해 실적과 내년의 실적을 감안을 해보면 충분히 약 십만 원 정도까지의 upside는 충분히 있을 걸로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최근에 시장이 조정 국면을 받고 다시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는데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삼성물산의 주가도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서원인데요. 또 증시전략센터 패밀리시죠. 주식플랫콜님께서 오셨습니다. 어, 서원을 매수하고 싶은데 어느 정도 가격에서 매수를 해보면 좋을까요? 하셨습니다. 국제 상품 가격이 신고가를 내지 못하면 어, 더 이상 오르지 못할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네.
예.
최근에 이제, 어, 상품 가격을 움직이는 가장 키포인트는 달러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달러가 강세로 가게 되면, 어, 상품이나 원자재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고요. 그 반대로 달러가 약세로 가게 되면 상품이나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하는데, 어, 최근에 그 지이십 회의가 끝나고 달러가 일시적으로 강세 형성을 보였습니다.
예.
그러면서 금이라든가 유가를 비롯한 상품과 원자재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어제 보니까 다시 달러가 약세로 가면서, 어, 상품 가격이 좀 많이 급 반등을 줬습니다. 그래서 서원 같은 경우는 그중에서도 구리 가격, 전기동 가격에 상당히 민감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뭐 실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삼 분기가 실적이 바닥이고요. 뭐 즉 최근에 구리 가격이 어제 종가 기준으로 약 팔천삼백 불 정도 갔습니다. 그래서 팔천 불 수준만 유지를 하게 된다면 서원의 사 분기와 내년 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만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 조정은 오히려 좀, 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매수 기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끝나고 서서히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어, 불게 되면 서원에 대한 그 실적 개선 모멘텀은 상당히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자회사인 대창이라든가 에스엔테크, 그다음 우량 자회사에 따른 지분법 이익도 상당히 큰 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서원 같은 종목은 최근에 주가 하락을 오히려 매수 기회로 삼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사 분기 실적과 내년 일 분기까지 감안을 하신다면 개인적으로, 어, 목표가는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성지주를 살펴드리겠습니다. 왕초보 할머니라고 닉네임에 남겨주셨는데요. 사공이육 님의 종목이고요. 대성지주를 어, 십사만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진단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십사만 원에 매수를 하셨으면 대성산업에서 대성지주가 분리가 됐을 그 시기에 아마 사시지 않았나 싶은데요. 왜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지는지 저도 참 궁금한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 대성산업 지주사 만들고 나서요, 그 다시 거래가 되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상담하신 분도 아마 팔월 초 정도에 주가가 단기 반등을 줄 때 매수를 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대성 지주, 보통 최근에 이제 지주회사가 주가가 좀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에스나 일부 지주사를 제외하고는 상당히 주가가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주사를 투자를 하실 때는 지주사의 수익 모델은 자회사에 따른 어, 브랜드 사용료나 지분법 이익이 그 지주사의 주 수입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시겠지만 최근에 대성산업 같은 경우도 뭐 주택이라든가 뭐 건설, 그 분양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쪽의 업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와 아무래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대성지주에 대한 올해 어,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많이 낮아진 게 사실이고요.
예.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보면 상당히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손실을 보시고 계셔서 상당히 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다행스럽게도 차트상으로 보면은 오늘까지 해서 양봉이 지금 삼 일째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볼 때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는 어느 정도 단기 바닥은 좀 자리를 잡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적인 비중이 있으면 이 정도 십만 원 미만인 가격대에서 어, 재매수를 통해서 좀 매수 단가를 조금 낮추는 그런 전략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 왕초보 할머니님, 어, 비중은 적지를 않으셨는데요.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지급 가격대에서 조금 더 사서 매수 단가를 낮추는 것도 또 하나의 투자 방법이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하이록코리아인데요. 매수하신 가격이 만 칠천 원이시고 비중이 꽤 많으십니다. 칠십 퍼센트 있으신데요. 오늘도 내려갑니다. 어떻게 해볼까요? 팔이구삼 님께서 문의를 하셨습니다. 함께 봐주시죠.
네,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단기에 급락을 했다가 어제까지 반등을 주고 오늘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근데 하이록코리아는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피팅 업체 중에서도 상당히 우량한 회사고요. 최근에 뭐 고속철도라든가 그 밖에 여러 가지 플랜트가 그 전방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제 브라질 고속철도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는 단기 어제 잠깐 반등을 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하이록코리아는 최근에 주가가 약한 흐름을 어, 보이지만 실적을 감안하시면 현재 주가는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차트상으로는 지난번에 고점을 찍을 때 한번 대량 거래가 한번 터졌습니다. 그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난 이후에 주가가 상당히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어, 만 팔천 원대가 대량 거래가 터진 가격대인 만 팔천 원대가 상당히 심한 매물대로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가 다시 반등을 나오더라도, 어, 만 팔천 원대를 뚫기는 좀 다소, 어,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목표가를 약 만 팔천 원 정도를 이렇게 목표가를 설정을 하시고요. 한번 대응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태웅을 좀 살펴보죠. 이분께서도 매수하신 가격이 꽤 많이 높으셔서 걱정 많으실 것 같습니다. 육만 육백 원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다고 사사이구님께서 문의를 하셨는데요. 향후에 전망 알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오만 원 선 아래거든요.
네.
예.
어, 태웅의 주가를 보면 저도 상당히 많이 안타까운데요. 아시겠지만 태웅이 과거에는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 그, 예.
예, 그럼요. 얼마나 시장에 각광을 받았었습니까?
예, 그런데 태웅이 아무래도 이제 주가는 이제 실적이 말을 해주는데요. 어, 작년부터, 어, 금융위기 이후부터, 어, 태웅의 실적이 많이 감소를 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태웅의 전방산업은 그 풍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시겠지만 태양광은 살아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글로벌 풍력 시장이 많이 둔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수주 잔고가 상당히 많이 없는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 전반적인 실적이 많이, 어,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웅뿐만이 아니라 모든 국내 단조업체들이 비슷한 상황인 것 같고요. 다만 다행스러운 건 태웅의 삼 분기 실적을 보시면 여타 단조업체들은 대부분 영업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태웅은 다행히, 어, 삼 분기 영업은 흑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단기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긴 하지만요. 어, 향후에 내년에 실적 개선 기대감이 그다지 강하지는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손실은 나셨지만 어느 정도 좀 참고 좀 장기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신 분이면 어느 정도 업황이 사-, 개선될 때까지 기다릴 수는 있지만 그게 아니다면, 어, 제가 볼 때는 약 단기적으로 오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을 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 정도 반등이 오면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연구원님, 오늘 철강금속 업종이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포스코나 현대제철 가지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문의가 많이 들어와 있어서 중심으로 좀 봐드리겠습니다. 어, 포스코를 매매하신 분이 사십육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의 시황, 삼 개월 내 목표가 손절가를 알고 싶습니다 하셨고요. 또 현대제철 가지신 분도 많으세요.
네.
십일만 이천 원에 가졌는데 지금 팔아야 되는 건지 물어보셨습니다. 어떻게 단기 악재로 해석이 가능할까요?
단기 약재, 이제 철강주들이 전반적으로 좀 약세 흐름을 보이는군요.
예.
어, 아무래도 실적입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약 오십사만 원 가까운 그런 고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어, 이러한 이후에는 뭐 삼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비해서 상당히 좀 낮게 나왔던 게 주가 하락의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요.
어, 포스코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예상치도 발표를 했는데 사 분기 실적도 상당히 좀 안 좋은 쪽으로 포스코 회사 측에서 어, 발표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국제 철강 가격이 좀 하락하는 데 따른 그런 이유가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사 분기가 철강 업종이 좀 비수기입니다. 그래서 사 분기 때는 대부분의 그 철강 업종의 실적이 많이 안 좋게 되는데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실, 내년 실적을 감안을 생각을 하신다면 현재 주가가 상당히 많이 하락한 상태이고 기술적으로 보시더라도 올해 시월, 어, 이천십 년 유월에 저점 라인까지 거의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 보유를 하고 계시지 않은 분 같으면, 어, 저점, 어, 어느 정도 저가의 가격에 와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고요.
예.
어, 만약 가지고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느 정도, 어, 어, 좀 인내의 시간이 좀 필요는 하겠지만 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급하게 매도를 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가격대가 지난번 저가 가-, 가격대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현 시점에서 손절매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비중이 낮으시다면 현재 가격대에서는 조금씩 비중을 늘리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대신증권 투자전략부의 박양주 선임연구원님과 함께 오늘장 아주 아주 친절한 종목 상담을 받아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께서 문자 종목 상담 신청하셨는데요. 오늘 다 못해드린 종목은 월요일 증시전략센터 일부 시간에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삼 삼삼육육 공일일공 번으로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흐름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으로 갑니다. 코스피 지수가 천구백삼십 선에서 개걸음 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육 포인트 오른 천구백삼십사 선인데요. 수급을 보자면, 어, 현재 개인과 외국인이 사주고는 있지만 기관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프로그램 쪽에서 어, 매물이 많이 출회되고 있다는 점은 지수 상승을 가로막는 요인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업종별로는 대부분의 업종이 오르는데요. 가장 많이 오르는, 오르는 업종은 건설과 전기, 전자, 기계 업종이고 오늘 철강, 금속 업종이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음, 코스닥 지수도 오릅니다. 이 포인트 상승한 오백십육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사흘째 오르는 거고요. 오늘 코스닥 쪽에서는 수급 상황을 살펴보자면 예, 코스닥 쪽에서는 개인과 외국인들의 매수가 역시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시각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전국 땅값이 삼 개월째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전년 같은 달 대비 월별 토지 거래량도 칠 개월 내리 감소했습니다. 국토해양부는 지난달 전국 지가 변동률을 조사한 결과 구월보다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졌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시월 땅값은 금융위기가 발생하기 전의 고점이었던 이천팔 년 시월에 비해 이 점 삼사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권역별로는 수도권이 영 점 영팔 퍼센트 내리며 하락세를 면치 못했고 대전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올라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토지 거래량은 올 사월 이후 칠 개월째 전년 동월 대비 감소세가 이어졌고 특히 시월의 거래량은 최근 오 개월, 오 년간의 같은 달 평균 거래량보다 십오 점 육 퍼센트 적은 수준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올해 유럽 시장에서 도요타를 누르고 아시아 브랜드 가운데 일 위에 오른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오늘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에 따르면 현대기아차는 유럽 시장에서 일월부터 시월까지 오십이만 천 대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같은 기간 렉서스를 포함한 도요타는 약 오십일만 이천 대를 가량을 팔아 현대기아차의 만 대가량 뒤졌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경우 오는 연말 육십만 대 이상을 판매 달성을 동시에, 달성함과 동시에 도요타를 만 이천 대가량 앞장서면서 아시아 브랜드 가운데 판매 일 위에 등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 기간 유럽 시장 판매 일 위는 폭스바겐 그룹이 차지했고 푸조와 시트로엥을 만드는 피에스에이 그룹, 르노 그룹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전체 순위에서 구 위에 랭크됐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한미 자유무역협정 합의를 연기하기로 한 것이 양국 관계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필립 크롤리 국무부 공보담당 차관, 차관보는 현지 시간 어제 한미 관계는 경제, 안보 등 여러 측면을 갖고 있으며 경제 문제는 한미 관계에 중요하지만 유일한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하고 에프티에이는 어렵고 복잡해 논의에 추가적인 시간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같은 날 한미 에프티에이 이행을 반대하는 의원들을 백악관으로 초대해 한미 에프티에이의 장점을 설명하며 설득 작업을 벌였습니다. 애플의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워즈니악은 스마트폰 경쟁에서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최종 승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미국의 포춘지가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워즈니악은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과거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가 피씨를 지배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승리하게 될 것이라며 윈도우가 초기에 가졌던 것과 같은 문제로 안드로, 안드로이드도 애를 먹고 있지만 결국 애플의 운영체계인 아이오에스와 같은 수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워즈니악은 품질 면에서만 본다면 애플의 아이폰이 최고라면서 그러나 안드로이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라는 슬로건이 상징하듯 적용 범위가 훨씬 넓다고 분석했습니다.
예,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코스피가 어제보다 육 포인트 오른 천구백삼십사 선이고요. 코스닥 역시 강보합권이죠. 이 포인트 상승한 오백십육 선입니다. 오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금요일장인데요. 끝까지 시장 상황 잘 살펴보시고 현명한 투자 전략 세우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